나오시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그 GP 감사 기한은 언제 하셨나요? 본인이 결재하셨죠?
감사 시작 말씀하시는 제가 정확한 기억은 없습니다.
예, 개시 시점이 어떻게 되죠? 뭐 3월 말 정도 4월 2일 날 질문서를 보냈기 때문에 당연히 3월 말인가요?
아니, 그 기한이라 하는 걸
그러니까 본인이 결재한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GP 감사.
그게 제가 지금 자료 뭐 특보국장에서 있다고 나와서
알겠습니다. 그러면 왜 17일 날 이 주심위원이 선정되고 18일 날까지도 오전까지도 제출이 안 됐던 국방부에 왜 17일로 이 숫자를 변경해서 제출 날짜를 17일로 변경해 달라고 하셨습니까?
예. 그
왜냐하면 주심위원이 17일이기 때문에 18일 날 제출하면 안 되는 거였거든요.
부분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제가 기억을 못합니다.
그래서 지금 모른다.
그리고
임재철 감사관이라고 하고요.
제가 그거를 지시한 적도 없고요.
국방부에서 아주 벼르고 있답니다. 아, 그러면 임재철 감사관이 허위 공문서 작성을 종용한 것은 아무런 지시 없이 혼자 단독 범행이라는 얘기죠.
제가 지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임재철 감사관의 단독 범행이라는 얘기죠.
그거를. 그리고 답변서를 받는 거에 대해서는
그러니까 본인 지시 안 했다고 알겠습니다.
그건 제가 모르는 상황이라니까요. 그리고 잠깐 부연 설명 좀 드리겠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아니, 그러면 서 계시다가 위원장께 발언 요청하세요. 제가 질문할 거 끝났습니다. 사무총장님, 일단 임재철 감사관이 국방부에 연락을 해서 4월 18일 날 제출하지도 않은 문서를 가지고 4월 17일 날 제출해달라고 했던 겁니다.
네.
그리고 이 감사위원회 빠르게 신속하게 진행하고 사실상 대선에 개입하려고 하는 이 감사 문건을 공개함으로써 그러니까 4월 18일 날 제출된 문서를 4월 24일 날 언론에 보도가 되고요. 이 감사위원회 마지막까지 끝까지 버티고 버티다가 5월 말에 결국 비공개 처리가 되는 과정, 임재철 감사관을 통해서 꼭 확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습니까?
예.
네. 감사원장님,
네.
이 지금 월성 1호기 원전부터 시작해서 조폐공사, 신재생에너지부터 여러 위원님들께서 불법적인 포렌식 감사에 대해서 지적을 해주셨는데요. 월성 1호기 포렌식 건수 38회, 조폐공사 15회, 신재생에너지 84회, 주요 국가통계 94회, 그리고 전현희 위원장과 관련된 건도 12번, 또 백현동 개발 14번, 경기도도 10번, 또 선관위 같은 경우는 207번에 거쳐서 포렌식을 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정부의 관저 이전 공사는 한 번도 안 하셨어요? 포렌식 뭐 타이거파는 유병호 총장이든 당시에 포렌식 잘한다, 감사원이 자신 있다고 했었는데 왜 안 하셨어요? 관저 이전 감사에 대해서. 이러니까 관저 이전 감사에 대해서 봐주기 감사했다. 포렌식을 한 번도 안 했어요. 포렌식을 뭐 잘하라고 제가 권장할 건 아니지만 다른 감사에 비해서 월등하게 현저하게 차이가 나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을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관저 이전 감사에 대해서 그냥 서면으로 아니 안 했다, 그런 일 없었다, 답변 받고 끝났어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뭐
그게 감사입니까? 그게 감사를 잘했다고 최선을 다했다고 할 수 있습니까?
포렌식 부분은 뭐 이제 실무 현장 지휘자들의 판단에 의해서 하는 걸로 이제 알고 있고요. 그래서 그 뭐 현장 지휘자들의 판단을 존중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제 입장으로서는. 그래서 예.
그래서 봐주기 감사란 말이 나오는 겁니다. 들어가시고요. 그 김남진 과장님 계신가요 혹시 이 자리에?
저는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예, 제가 아까 들어가시라 했는데 할 말이 있었다고 하셔서. 김남진 과장님 내부 게시판에 지휘부 총사퇴하고 재신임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현재 상태로 우리가 스스로 개혁이 가능하겠냐. 일괄 사표 내고 재심받고 그 결정에 따른 것도 방법이다. 우리 원 내부 모습에 대해서 국민들은 매우 놀랐을 것이 분명하다. 그동안의 과정에 대해서 소회를 적어주셨던데요. 그 이후에 혹시 여러 어떤 조치나 압력을 받으신 적 있으십니까?
전혀 없습니다.
그런 없으시고요. 다행이라고 생각하고요. 이 글을 쓰시면서 어떤 심정이 드셨어요?
예, 그 작년 원장님께서 탄핵 소추를 사건이 발생하면서 이미 그 다른 분들이 앞서서 우리 원내 다수 직원들의 의견과 외부에서 얘기하는 여론들을 이제 촉구하는 의견들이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직원들의 의견이 잘 수용되지 않는 것 같아서 새로 이제 새 정부가 출범하면서 다시 한번 제가 그것을 다시 한번 전달하는 차원에서 알리는 그 내부 게시글을 썼는데, 뭐 청렴과 공익을 위하여 뭐 목숨까지 던지신 분도 있고 해서 우리 원도 좀 더 새로 변화된 모습을 보이자 하는 자성 차원에서 제가 자유 게시판에 글을 올렸습니다.
5분만 더 주십시오.
네, 그렇게 하십시오. 1분 드리세요.
혹시 계신가요? 전희정 감사관님. 전희정 감사관님 왜 해임되셨습니까?
공무상 비밀누설 혐의를 저한테 누명을 씌워가지고 그 자체 감찰을 하다가 감찰을 중단하고 또 그 대검에다가 수사 의뢰를 해서 인천지검이 수사를 했는데 불기소가 났는데 그 불기소된 수사 자료를 받아다가 다시 또 그 공무상 비밀을 누설했다. 이렇게 해서 해임을 했습니다.
지금 혹시 복직소송하고 계신가요?
지금 그 소청심사위원회 심사 중입니다.
예. 사무총장님, 억울한 일은 없어야겠죠? 예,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장난주 국장님 계신가요? 장난주 국장님?
질의자가
국민제안감사 1국장에서 비감사직으로 발령이 나셨어요. 관저이전공사 관련돼서 자료 분석하고 준비 중이셨는데 갑자기 좌천되신 건데 그 과정에 대해서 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원장님이 탄핵 다 소추 당하시고 난 다음에 조은석 권한대행이 직무대행을 할 때 관저와 관련해서 추가로 좀 조사를 이제 명령하신 게 있고 그것을 그 명에 따라서 이제 이행을 했었는데요. 그 부분이 원장님이 탄핵 기각되시고 돌아오신 다음에 여러 가지 또 다른 시각에서 의혹들이 있다고 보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또 감찰도 하셨고요. 네.
예. 최재현 원장님이 저런 행각을 벌였기 때문에 국민들로부터 지탄을 받는 겁니다. 아니, 하다못해 다른 분들은 그러실 수 있어요. 근데 뭐 조은석 감사위원이 다른 판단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업무 지시를 한 거 아닙니까? 그럼 하위 담당관들까지 저렇게 징계주고 좌천주고 보복하고 그래서 되겠습니까? 아니, 하다못해 아니 그냥 지시 받은 대로 따른 겁니다. 그랬으면 알겠습니다 하고 말았어야죠. 아, 정말 위에서 아니 위에 수장이 바뀌어서 업무 지시 받은 감사관들을 왜 이렇게 다 탄압하고 보복을 하신 거예요, 원장님? 할 말씀 있으면 한번 사과의 말씀이라도 한번 해보십시오. 내부 승진 원장이시잖아요. 그러면 얼마나 정권에 따라서 감사원이 좌지우지되면서 외풍을 맞는 걸 본인도 아셨을 텐데 왜 하위직급 감사관들을 좌천시키고 보복하냐고요? 그게 더 화가 나는 겁니다. 이렇게 표적감사, 기획감사, 유명 같은 사람들 시켜서 하는 것도 화가 나지만 저게 더 화나는 거예요. 국민들, 일반 국민들은. 공무원이 열심히 공직을 수행했는데 그걸 보복을 하고 있어요. 원장이 돌아오고 나서.
그래서 뭐 자체 조사를 정확한 사실 규명을 하기 위해서 자체 감사를 지시를 했던 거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최근에 조치가 완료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원장님이 아마 분명한 책임을 지셔야 됩니다. 이상입니다.
자, 질의 앞서 차장님 좀 물어볼게요.
예.
오늘 국감 내내 그리고 이번 올해 국감 내내 보면 국민의힘 의원들은 검찰을 옹호하고 있어요. 우리 지금 민주당 여당은 검찰을 잘못을 질타하고 지적하고 이상하게 야당은 검찰을 계속 옹호하고 있습니다. 국힘이 왜 검찰을 옹호한다고 생각하세요? 얘기해 보십시오.
그 여당 의원님들께서도 저희들한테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고요.
답하기 어렵겠죠? 자, 야당 국민의힘이 검찰을 옹호하는 것은 같은 이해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같은 이익 공동체로 그동안 대한민국 기득권 사회를 옹호했던 세력들이에요.
아까 뭐 국민들을 위해서 2차 저지선을 검찰이 만든다고요? 그 거짓 선동하지 마십시오. 즉 쿠팡 사건, 그리고 오늘 아침에 문서 위조했던 사건, 이런 것들이 그런 민생을 파괴시키는 검찰의 행태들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짓말은 하지 말고 역사 앞에 진실을 얘기하셔야 됩니다. 자, 일단 볼까요? 그 검찰이 특활비 PPT 먼저 보시죠. 특활비 없어서 수사 못한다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그게 진짜인지 한번 봅시다. PPT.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 중요한 수사하지 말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죠. 당시 윤석열 대통령실도 마약 수사, 범죄 수사 제대로 할 수 없어서 민생 범죄 대응 어렵다. 다음 페이지. 윤석열은 계엄 사유로 들었죠. 주요 예산을 전액 삭감해서 국가 본질 기능 훼손한다. 마약 범죄 단속 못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진짜인지 한번 봅시다. 다음 보여주시죠. 자, 검찰 사건 처리수 한 달 평균 보십시오. 지금 특활비가 전액 삭감된 2025년 올해 기준으로 9만 7천 건입니다. 이 9만 7천 건은 윤석열이 검찰총장 하면서 84억 특활비 펑펑 쓰고 있을 때보다 더 처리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검사 역대 기소율과 불기소율도 전혀 줄어들지 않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마약 사건 더 보십시오. 마약 사건 가지고 지금 예산 줄였다고 계엄 선포하고 이랬는데 보세요. 윤석열이 검찰총장 할 때보다 지금 오히려 월 평균 800건이 더 늘어났습니다. 특활비 없어도 수사 잘하고 기소 잘하네요. 그러면 특활비는 어디다 썼을까요? 우리 기자님한테 이제부터 질문합니다. 요번에 동부지검에서 특활비 사용 내역을 좀 받아보셨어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 자료 좀 한번 잠깐 볼까요? 보니까 2022년 1월 설 연휴, 그 다음에 2021년 9월 추석 연휴, 이때 집중적으로 돈을 씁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심우정 당시 동부지검장은 특활비 셀프 수령합니다. 자기가 자기한테 주면서 금액 100만 원씩 주면서 정보교류 활동 이렇게 쓰고 있어요. 다음 보여주시죠. 실제 심우정 지검장의 특활비 셀프 수령이 2,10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게 동부지검 하나만이죠. 다음 보여주시죠. 그리고 연말에는 잔액 털기, 참 별거 별거 다 합니다. 이거 도대체 어디다 쓴 거예요? 정보교류 활동? 무슨 검사장이 정보교류 활동을 도대체 누구랑 어디 가서 하는 겁니까? 말도 안 되는 것이죠. 다음 보여주시죠. 보면 이게 그때 명절 때 떡값 주는 건데 보면은 안동완 그리고 강백신 이런 사람들 막 주고 있어요. 다 지금 탄핵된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은 지금 떡값 주고 있는 겁니다. 다음 보여주시죠.
특활비 용도와 목적에서 벗어나게 위법하게 쓰면 업무상 횡령죄, 국고손실죄가 성립합니다. 자, 취재를 계속 하셨으니
네.
특히 동부지검에 집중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이 동부지검의 특활비 제대로 쓴 것인지 뭐가 문제인지 한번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좀 아까 그 심우정 전 총장의 동부지검장 시절 그 셀프 지급 특수활동비 같은 경우는 이제 2,100만 원이 돼 있는데, 이게 그 동부지검 재임 기간 중 전체 특수활동비 이제 동부지검 전체 특수활동비 집행액이 1억 4천만 원이었어요. 15%를 혼자 가져갔다는 얘기죠. 그 당시 배치표를 보면은 동부지검의 수사 인력이 검사 포함, 수사 포함, 수사관 포함해서 이제 100명이었습니다. 100명 넘는 이게 검찰 특수활동비가 실제로 특수활동에 쓰이고 있다면, 범죄수사 등 기밀범죄 정보 수집 같은 데 쓰이고 있다면 그 100명의 수사 인력에게 지급이 되었겠죠. 이걸 이제 검사장 혼자서 이제 15% 셀프 수령해갔다는 것은 이 자체가 이제 특수활동비의 용처를 짐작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를 포함해서 검찰 특수활동비 저희가 동부지검
명절에 집중해서 쓴 것과 연말에 몰아쓰기, 잔액 맞추기 이런 것도 한번 설명해 주시죠.
네, 이제 명절 특활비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지난해 의혹을 제기했었는데 그때 이제 사실로 확정은 하지 못했죠. 왜냐하면 당시 특수활동비를 지급받아서 가져간 검사들이 누구인지 확인할 수가 없었으니까요. 이번에 저희가 이제 명명한 일명 이제 먹칠 없는 검찰 특수활동비 서울 동부지검의 이제 자료를 보니까 이 명절을 앞두고서 동부지검 휘하의 이제 수사부서였던 형사 1부부터 6부부터 포함해서 9개 수사부서 전체와 차장검사, 인권보호관 등 비수사부서까지 일괄적으로 받아갔었는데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이제 명절 직전, 그러니까 설과 추석을 직전을 제외하고는 전혀 나타나지 않는 집행 패턴이었습니다. 이거는 명절 떡값으로 가져갔다고 볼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다음에 이제 연말 털어쓰기를 포함해서 저희가 이번에 그 먹칠 없는 검찰 특수활동비 자료, 이게 이제 지급 사유와 이제 수령 검사의 이름을 모두 확인할 수 있는 자료인데, 이게 검찰청 밖으로 나온 것이 처음입니다. 저희가 이 자료를 검토해 보니까 단언컨대 특수활동에 사용했다고 볼 수 있는 증빙은 정말 단 한 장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까지 검찰은 국회에 비공개 열람 자료 제출 요구에도 전혀 응하지 않았었죠. 그때 내세웠던 사유가 이제 기밀 정보, 수사 정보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었는데, 저희가 차차 보도를 통해 공개하겠지만 그렇게 볼 수 있는 자료 정말 단 한 장도 없고요. 올해 국회에서는 비공개 열람을 통해서라도 이 지출 증빙 자료가 부디 공개, 국회 제출이 됐으면 하고요.
검찰에서 이제 왜 이 지출 증빙 자료를 제공하지 않았을까를 생각해 보면 저희가 확인하기로는 그 안에 세금 부정 사용이나 오남용을 넘어서 현금을 가져가고 사실상 무증빙 상태로 놔두는 국고횡령, 아까 말씀하신 그런 범죄 증거들이 저희가 봤을 때는 볼 수 있는 정황 증거들이 매우 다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을 감추기 위해서 이제까지 국회 비공개 열람 심사에도 응하지 않은 것이 아닌가 그런 의심을 갖고 있습니다. 아무튼 저희가 이 먹칠없는 검찰 특수활동비 자료의 검증을 통해서 이 자료가 그야말로 국민세금 횡령이다라는 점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를 차근차근 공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올해 특활비가 하나도 없는데 사건 처리 건수는 오히려 2021년 윤석열 총장 시절보다 늘어났지 않습니까?
예.
거기에 대해서도 혹시 의견이 있으신가요?
검찰 특수활동비가 특수활동에 쓰이지 않는다는 여러 가지 증거 중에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네.
행정처장님, 그 최저 주거 기준 들어보셨어요?
예.
1인 가구 최저 주거 기준 면적은 얼마인지 아세요?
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예, 네,
4.2평입니다. 여기 이 기준에 미달하는 가구는 최근 통계에서 전국 106만 명, 6만 가구이고요. 고시원 쪽방 같은 비주택에 거주하는 인구는 170만 명 정도 됩니다.
예,
이마저도 고시원은 절반 이상이 방 크기가 한 2평 정도 되거든요.
예,
이 최저 기준의 4.2평은 신문지 한 32장 정도가 됩니다.
예,
화면 좀 올려주세요. 처장님, 4년간 4명씩 대법관 16명을 증원하는 법원조직법 개정안에 대해서 저렇게 대법관 1인당 75평 사무실을 줘야 한다. 1조 4천억 원의 신축안이 필요하다라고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 비용 추계 내역을 지난달에 국회에 제출하셨습니다. 저렇게 제출하신 거 맞으시죠?
예,
네, 대법원은 1인당, 그 대법관 1인당 사무실이 75평짜리가 필요하다고 하면서 그 정부 청사 관리 지침상 50평인 장관급 사무실보다는 크지만 전용 면적으로 따지면 장관급 사무실에 미치지 못한다는 단서를 다셨더라고요.
예,
다음 거 보여주세요. 그래서 제가 그 규정을 찾아봤습니다. 정부 청사 관리 규정을 찾아보고 또 정부 중앙부처, 중앙행정기관, 광역지자체, 법원장 이상의 차관급 공무원, 직무공간 크기를 전수조사를 해봤거든요.
예,
그런데 처장님, 정부 청사 관리 지침에 나온 장관급 사무실은 50평입니다.
예, 예.
그건 알고 계시죠? 저거는 순수 집무실만 계산하는 게 아니고요. 접견실 같은 공영 사무 면적도 포함된 50평이거든요. 그리고 전수조사한 결과 다음 거 보여주세요. 장관급 기준 50평을 초과한 34개 기관 중에 대법원장, 대법관을 포함해서 각급 법원장 사무실이 무려 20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50평 초과한 34개 중에 20개가 대법원장, 대법관을 포함한 법원에 있는 법원장 사무실이었습니다.
그 차관급 분류되는 고등법원장이나 지방법원장의 직무 공간은 정부 청사관리 지침상 차관급 기준은 또 한 30평 정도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예.
예, 그런데 이 30평을 지키는 곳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저 중에서 조희대 대법원장 사무실 사이즈가 남다르게 독보적이거든요. 전체 면적은 지금 보시면 한 150평 정도 되고요. 혼자 사용하는 순수 직무 공간만 해도 41평이 넘습니다. 40평이면 숙식을 해결해도 부족함이 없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내일 모레 대법원 현장 국감에서 국민들께 조희대 대법원장의 150평 사무실을 반드시 확인시켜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처장님, 지난달 내놓은 대법관 증언에 1조 4천억이 든다는 청구서를 저희가 뜯어봤는데요.
예.
그 비싼 서초동 다음 거 보여주세요. 땅에 15,000평짜리 부지를 평당 7,200만 원에 매입하겠다고 계산해서 저렇게 땅값만 1조 원 넘게 든다고 이렇게 계산을 하셨더라고요. 그런데 그 법원 행정처 부지를 다른 곳으로 옮기는 것 정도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검토조차도 하지 않으셨더라고요. 그런데 대법원장 한 사람을 위해서 고시원 75개짜리 공간을 전용하면서 그러나 이 사법 쿠데타를 일으킨 대법원장이 서초동에 신청사를 짓는다고 국민 세금 1조 4천억을 드려야 되는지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어느 국민이 이해를 하겠습니까? 법원의 사법행정 사무를 총괄하시니까요, 처장님께서. 국민 눈높이에서 지금 한참 벗어나고 계시다. 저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다음 거 보여주시겠어요? 그 21대 국회에서 대법관 증언 관련해서 비용 추계 내역이 저렇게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대법관 저 때는 한 48명을 오히려 증언하는 비용이었는데 527억 4,500만 원으로 비용이 계산이 됐습니다, 처장님. 그렇다면 이번에 이 비용 내신 1조 4천억 원은 아마 이 대법관 증언에 반대하는 취지로 이 돈을 어떻게 내놓겠냐 국회가 이렇게라는 취지로 이 비용 추계서를 내놓으신 건지 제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1조 4천억 말고 저희가 종합국감 때까지 이 청사 혹은 대법관 관련해가지고 새로운 개선책을 좀 내놓으실 생각은 없으신지 좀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말씀하신 취지 제가 깊이 공감을 합니다. 우리 어려운 국민들이 많은 가운데 저뿐 아니라 모든 대법관들 혹은 일선 법관들도 저희들이 안락한 환경에서 근무를 한다는 그런 생각은 갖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다만 이제 이번에 이제 추계를 한 것은 기본적으로 이제 그 우리 서울특별시에 대법원을 두도록 현재 법률상으로는 법원조직법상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해당 지자체의 어떤 청사가 위치한 곳에 토지를 기본적으로 이제 계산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서초구를 기준으로 해서 그렇게 계산한 것 같습니다. 그 과정에서 아마 토지에 대한 비용이 계산이 된 것 같은데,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을 생각할 때, 그리고 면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생각할 때 달리 이제 계산할 여지가 있는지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다만 그때 이제 저희들이 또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취지는 위원님 잘 아시겠지만 지금 이제 그 모든 국민들이 이제 그 심각한 재판 지연 상황 하에서 그래도 좀 재판이 빨리 이제 확정되고 이제 이루어지는 것이 서민들에게 도움이 되지 않겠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아시겠지만 법조 이제 우리 사법부 예산이 이제 2조 한 3, 4천억밖에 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중에 이제 이렇게 큰 돈이 이제 사실은 사실심 보강에 들어간다고 하면은 얼마나 큰 유익이 일반 국민들에게 돌아갈까 하는 그런 관점에서 현재 우리 대법원 있는 바로 옆에 서초구에 이제 마련하는 걸 전제로 해서 그렇게 계산을 뽑아본 것입니다만은, 위원님 말씀처럼 이제 국민들의 관점, 시각에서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부분은 깊이 공감하고 다시 뽑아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